노후를 준비해야 할 시점, 어떻게 대비하고 계신가요? 이제는 회사가 아닌 내 이름으로 일할 수 있는지 고민이 됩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일했던 경력을 살려 나만의 전문직 커리어를 키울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바로 ISO 인증심사원입니다. ISO 인증이란 무엇일까요? ISO 인증은 전 세계 기업들이 품질, 환경, 안전 등 국제표준에 따라 시스템을 평가받고 신뢰를 증명하는 국제인증제도입니다. 이에스지, 지속 가능성, 데이터 보안 등 기업의 책임과 신뢰가 중요한 시대, ISO 인증 수요는 계속 증가하고 새로운 스킴도 끊임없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당연히 심사원 수요도 함께 커지고 있죠. ISO 인증심사원은 어떤 직업일까요? ISO 인증심사원은 기업의 시스템을 국제표준에 맞춰 평가하는 전문가입니다. 생산관리, 품질, 환경안전, 정보보안, compliance 등 여러분이 쌓아온 경력은 심사에서 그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증심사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한국표준협회에서 교육을 수료하면 인증심사원 보호 자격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후 심사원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실무 경력과 심사 참관 경력을 충족해야 합니다. 여기서 문제는 심사 참관 경력, 인증 분야와 관련 없는 실무자가 현실적으로 심사 참관 경력을 쌓기는 어렵고 심사 참관 일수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제는 심사 참관 경력을 한국표준협회에서 교육을 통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AGC 심사경력 인정 교육과정은 국제자격인증기관 기준에 따라 설계된 한국표준협회 공식 프로그램입니다. 이 일간 핵심 이론과 실습을 익히고 삼 일차에는 국제자격인증기관을 방문해 실제 심사 역량 평가를 받습니다. 이 교육과정을 수료하고 자격인증기관의 적격성 검증평가에 합격하면 자격인증기관의 ISO 인증심사원 등록이 가능합니다. 공식 자격인 인증심사원, 어디서 배우느냐가 중요합니다. 글로벌 기준을 만드는 곳, 한국표준협회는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 이후 육십 년 넘게 대한민국 산업계의 기준을 세워왔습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자격이 아니라 공식 자격을 취득하고 싶다면 공신력 있는 한국표준협회에서 시작하세요. 누구보다 당당하게 심사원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관문인 심사 참관 경력을 공식 인정해주는 한국표준협회 교육을 통해 인증심사원 커리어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이름이 자격이 되는 순간 한국표준협회가 함께합니다.